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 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과거의 은혜를 회상하는 본문입니다. 출애굽 당시를 회상하고 있는데요. 당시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음을 전합니다. 이 광야에서의 낮과 밤은 온도차가 매우 크죠. 낮은 덥고 밤은 춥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더위에 지치거나 추위에 떨지 않도록 인도하셨으며, 또한 그 불기둥과 구름 기둥은 누구도 그들을 함부로 건들지 못하도록 시각적으로 그 위엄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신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선한 규례를 주셨는데 그 법도에 따라서 이들이 행할 수 있도록, 그래서 무질서하지 않고 질서 있게 서로가 서로를 위해 봉사하고 협력하도록 이 말씀의 규례 또한 주셨습니다. 대표적으로 십계명의 말씀이 그랬죠. 그래서 이 출애굽 백성들은 이방 민족처럼 야만적이지 않도록, 그리고 헛된 것을 섬기지 않도록, 그래서 주님의 도덕과 이 정의가 같이 그들을 따라다니도록, 즉 보이지 않는 영적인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이들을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시다. 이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척박한 그 광야를 지나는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시고 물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지금도 살아서 우리 속에서, 우리 생활 가운데, 우리의 역사 가운데, 우리의 이 민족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현재성을 전합니다. 여러분, 광야 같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때, 내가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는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에 대한 감사를 온전히 드리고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곧아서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부터 벗어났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이 그들을 인도하고 있음에도 모든 이 이적과 기사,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패역의 길로 가버렸습니다. 영적인 구름기둥, 불기둥의 그 규례의 말씀들을 거슬러 버렸습니다. 차라리 노예로 살도록 냅두지 왜 우리를 이리로 끌고 나와서 고생을 시키는가? 이것이 무언가? 가나안은 언제 도착하냐? 괜히 나왔다. 차라리 이집트에서 비참하게 사는 게 차라리 여기보다는 낫겠다. 그래서 어처구니 없게도 이집트를 그리워하면서 거기서 우상으로 섬기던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다가 그것을 신이라며 바로 이 광야에서도 그것을 섬겼던 것입니다. 애써서 그걸 만들어 가면서. 그 내용이 16과 17절에 나와 있죠.
그럼 왜 이 느헤미야서에서 이 사건을 상기하는가? 뭐가 좋은 기억이라고 이것을 상기하겠습니까? 아픈 기억이죠. 죄의 시간을 끄집어내는 것은 괴롭습니다. 그럼에도 왜 이 사건을 회상한 것입니까? 17절에 나오죠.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나를 회복시키십니다. 용서와 긍휼로 손들고 오는 그 죄인을 회복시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의 자리는 죽는 자리가 아닙니다. 내 죄는 죽고요. 내 영은 사는 진정 거듭남의 자리, 다시 태어나는 자리입니다. 내가 나를 다시 태어나기는 못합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그 용서의 은혜로만 가능해요. 이 초토화된 유다 땅, 무너진 성벽, 무너진 그 민족, 그 신앙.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필두로 다시 부흥으로 인도하십니다. 다시 회복의 자리로 인도하셔서 성벽을 완성시켜 나가십니다. 여러분, 무너진 나를 회복해 하신 그 은혜의 시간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때를 상기해 보십시오. 무너진 나를 일으키신 주님의 긍휼을 상기해 보십시오. 무너진 가정을, 무너진 그 일을, 무너진 나의 생각을 일으키신 그 주님의 긍휼을 상기해 보십시오. 이 같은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그 하고 있는 그 일을 주님의 뜻 가운데서 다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지금 무너진 이 민족의 성벽이, 이 땅에 이 민족의 성벽이 다시 재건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정치와 사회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교회의 자리를 온전히 지키며 회개할 것을 회개하여 회복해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을 이 땅이, 이 사회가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19절에서 21절은 바로 이 긍휼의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재차 확인하게 됩니다. 19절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광야를 지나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공식적으로만 거역했던 그 횟수가 몇 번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10번이었습니다. 기록된 것만 10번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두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물을 공급하셨다라는 겁니다. 옷과 신발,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일용할 것들을 채우셨다라는 것이죠. 거역하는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비록 연약한 인생이나 많은 잘못을 저질렀던 그 인생이나 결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성벽을 다시 재건할 수 있게 되었다. 그 메시지를 전하도록 하십니다. 즉 이들이 무언가를 더 잘해서 어떤 공로와 의가 더 충만해서 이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긍휼로 말미암아 이 성벽이 재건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내게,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게 은혜를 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백성으로 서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이 민족이, 이 땅의 회복이, 그래서 무너진 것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은혜가 가득하신 주님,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사랑하여 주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그 긍휼을 감사드립니다. 함께 하시고 용서하시며 다시 회복시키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무너진 성벽을 세우시며 회복시키시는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다시 구합니다. 이 민족을 굽어 살펴주시고 이 땅의 교회가, 우리의 교회가 인도하시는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다시 바라보며 광야의 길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수고하는 심령들 위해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